이번 영상은 고드름길입니다. 일단 왼쪽 길 부적 얻었고, 그리고 여기서 아마 레이저를 쏴서 연결해서 뭔가를 만들어내야 되는 것 같고, 아마도 이 앞에 보이는 이 석판이라고 해야 되는 이 문에 있는 저 모양으로 별자리처럼 만들어야 되는 것 같고, 얘만 돌릴 수 있고 나머지는 돌리는 게 안 되고, 상태는 아닐 거니까 돌리기를 한번 해보고, 아, 이렇게 쭉쭉 돌아가는구나. 여기다가도 한번 쏴보자. 이게 맞네요? 이렇게 쉽다고? <laughs> 어이가 없네요. 이 빨간 거 돌리기 통해서 빨간 게 이쪽 5시 방향 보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쏴서, 캐릭터에 닿지 않게끔 하는 위치에서 쏴서 연결하면 바로 그냥 열리네요. 너무, 너무 간단한데? 생각보다? 좀 당황스러운 이동. 자, 이런 데는 100% 뭔가 있죠? 보면 좀 어지럽긴 한데, 자, 이런 눈알이 지금 하나 보이고요. 눈알을 활성화시켜야 저기에 갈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쪽에도 눈알이 있죠? 아, 상자도 있네요. 상자는 보통 하나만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으니까 상자 하나, 그리고 일단 눈 하나 맞추고, 눈 두 개까지 맞추니까 바로 활성화가 되네요. 바로 이동해보죠. 일단 이쪽에 상자 있으니까 상자 열어주고, 공격. 4개를 맞췄고 더 있다는 거야? 5개, 6개, 7개. 다 맞추니까 문이 열리네요. 더 뭐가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고. 없네요. 눈만 맞추면 되네요. 너무 간단한데? 시간도 너무 많이 주고. 전투가 왜 아직까지 없지? 불안하게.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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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고. 문이 다 열리고. 문은 닫혀있고 이쪽으로 이동. 자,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은 위로 아마 돌아오는 길 같고, 자, 돌아왔죠? 돌아왔고 저쪽은 아까 갔었으니까 다시 돌아가고, 아까 여기 문이 닫혀있던 문이 열렸으니까 들어가고. 여기도 아까 같은 또 별자리 퍼즐 같은 게 또 있네요. 아, 이번엔 돌리는 게 두 개네요. 이번 5시 방향 보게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오픈하고요. 빨간색 방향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활성화시키고 또 전투겠죠? 이거 그거 렌즈 놔서 하는 건데? 지나갈 수 있게끔 쏴주고, 어? 아, 이쪽 걸 쏴줘야 되나 보다, 내가 직접. 끌어올려서 걸어놓고, 아, 돌아가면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걸고, 쏘면 건너편으로 넘어가지고, 여기다가 놓고, 걸어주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여기서 시간 너무 많이 잡아먹었는데?
이렇게 해결이 됐고, 아, 이쪽에서 온 거였지? 벌써 끝날 때가 됐는데? 오, 이것도 또 이거네. 보자. 이렇게 해서 연결하면 해결되네요. 모양. 이거는 이쪽, 빨간색 이쪽, 이건 이쪽. 이런 식으로 배치를 돌려서 해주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데나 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 위치에다 쏴주시면 되겠어요. 아니면 여기도 되나? 여기는 안 되네요. 여기 이 녀석한테 쏴야지 해결이 되니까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또 이거 있네. 잠깐, 이거 있고. 아, 이쪽으로 꼬리를 해야지 하고 나오나 보구만. 여기서 슛! 슛! 뭐야? 어디야? 지나칠 뻔. 뭐야? 왜 이렇게 길어?
고진했고, 올라가서 상자 열고 스탬프 찍고 고드름길 완료.